생명 너는 되는 빛 내 맘에 밝게 비치고 저 어두운 밤에 환한 빛 내 근심이로 하도다. 꺼요. 꺼요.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한 절만 합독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다 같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아멘. 한 번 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름, 하나님의 말씀의 이름에 있는 천지라는 이름, 만물이라는 이름, 이름이 이름. 그래서 오늘은 이름에 대한 내용을 할 거예요. 이름에 대한 내용. 어, 우리 지금 그 유은이가 몇 살?
네 살.
네 살. 어, 지금이 녹화되는 거예요. 나중에 확인되는 거예요. 가족 중에서 네 살 되는 우리 유은이가 첫 새벽기도 나왔다. 그 기념으로 지금 남기려는 거예요. 근데 기념으로 남기는데 이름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할게요. 성경도 이름이, 책, 책이라 하는 이 내용이, 이 책이 성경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다 이름이고, 창세기 오늘 우리 읽은 성경에 조금 넘어가 보면은 아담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이름을 지어요. 보니까 십구 절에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 그래서 우리는 다 이름을 쓰고 있어요. 이름을 쓰고 있는데 사람은, 사람은 짐승하고 다르게 이름이 다 있어요. 이름이. 어? 엄마, 아빠, 이거는 이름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불러주는 호칭이지. 근데 사람 사람마다 다 이름이 있어요. 그 이름을 우리 가족들 있는 이름들 전체를 가지고 한번 칠판에 적어가지고 그 이름을 쓰는데 왜 이름을 쓸까? 그지? 엄마, 아빠, 아무개야, 딸아, 뭐 이렇게 부르면 되는데 왜 이름을 쓸까? 진리는 왜 진리라 부를까? 유언이는 왜 유언이라 부를까?
아빠라고 있는데 아빠에게 이름이 있거든. 아빠 이름 현석이라. 왜 현석일까? 엄마는 엄마라 부르면 되는데 하목이 있어. 하목. 하목 이름이 있고, 할머니 이름이 있어요. 은혜. 할아버지 교식이야, 교식. 이름이 있어. 그 사람마다 다 이름이 있어요. 우리가 보면은 개가 있어, 개가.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나 개는 이름을 안 불러요. 야옹아, 이 사람도 야옹이, 모르는 사람도 야옹이. 야옹 하면은 개도 멍멍아. 개는 이름 부르는 거 별로 생각도 안 해. 이름을 부르든지 말든지. 어? 그래서 이름은 또 다르게, 이름하고 다르게 사람에게는 별명이 있어, 별명. 어제 그랬지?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라. 그지? 별명은 부르면은 좋아할 때가 있어. 좋은 별명이 있어. 아, 그래. 그 별명 불러줘. 좋아해요. 그런데 나중에는 나 그 별명 싫어. 부르지 마. 나 그 별명 그렇게 부르는 거 싫어. 그 별명은 싫어하면 안 불러야 돼. 그런데 사람들이 별명을 하고 골-, 골라준다고 자꾸 싫어하는, 자꾸 불러요. 그래도 별명은 별명이야. 어? 이름은 아니에요. 이름은 누가 지어주느냐? 엄마가 지어줄까? 아빠가 지어줄까? 엄마는 이름 지을 줄 몰라요. 하나님이 그래 만들어 놓으셨어. 별명, 이름은 아빠가 짓는 거예요. 아빠. 아빠가 지을 수 있도록 아빠에게 능력이 있어. 요 보면 창세기 이 장의 성경에 아담이 아빠야, 아빠. 아담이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엄마는 이름을 지어주면 못 지어줘서 안 돼. 엄마 이름 지어주면 엄마가 지어준 이름은 이 엄마가 불러주는 이름이나 저 엄마가 불러주는 이름이 똑같아 버려요. 왜냐하면 엄마는 느낌, 응? 내가 받은 느낌으로 그만 이름을 지어버려요. 근데 그것이 이 엄마나 저 엄마나 다 똑같아. 여자가 부르는 이름은 다 똑같다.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름은 엄마가 지어준다. 이름을 어떻게 엄마가, 아, 임, 이름은 아빠가 지어준다. 어떻게 해서 아빠가 지어줬을까? 아빠가 어떻게 해서 이름을 지어줄까? 하나님이 아빠에게 이름을 지어줄 수 있는 힘이, 응? 있도록 만들어줬어. 어떻게 해서 아빠가 지어줬을까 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를 만들 때 하나님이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빛이 있으라, 해가 있으라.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준 그것을 그대로 이름 짓는 능력을 남자에게, 아빠에게 준 거라. 그래서 진리라는 이름, 여명이라는 이름, 이런 이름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한번 이름의 뜻이 뭔가, 왜 진리라 부르고 왜 여명이라 부르느냐, 그거는 이 시간에 한번 봅시다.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름의 뜻을 잘 몰라. 왜? 여자기 때문에. 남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름은 아, 이거는 무슨 뜻이하고 그 이름대로 지키려고 그러는데, 여자들은 이름이 주어져도 이름을 잘 간직은 해. 여자들은 다른 이름 부르면 내 거 아니야 해. 별명 불러도 난 싫어. 내 이름이 있어. 자기 이름 안 부르면요 절대 대답 안 해. 가만히 있어. 자기 이름 불러줄 때까지 왜 내 이름을 안 불러줘? 내 이름에 잘못 불러주면 저거 내 이름이 아닌데 딱 그 이름을 불러야 여자들 어 그래 바로 내구나 해. 남자들은 비슷하게 불러도 어 낸가 이래. 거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의 뜻을 알아내. 여자들이 가지는 이름은 중요한 이름의 뜻이 있는데, 특히 우리 가족들이 가진 이름은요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름을 뜻을 가져가지고 아 내가 이런 이름의 뜻이 있구나 알면은 힘이 있는 거예요. 힘이. 응? 자, 처음에 할아버지 이름 교식이야. 응? 할머니 이름 은혜거든. 응? 그 다음에 아빠 이름 현석이야. 응? 현석. 엄마 이름 하목이야. 외삼촌 이름 하인이야. 그 다음 외숙모 이름 희정이야. 그 다음에 진리, 응? 유언이, 그리고 지혜, 여명이, 응? 또 한 명이 여자가 또 있어. 아직 뱃속에 있어. 어? 근데 그 이름은 할아버지도 안 지어요. 아빠가 짓도록. 그 뱃속에 있는 아이의 아빠가 짓도록 할아버지가 가만 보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이름을 지을까? 근데 그 이름을 짓는 것 따라서 할아버지는 아 저런 이름은 이렇게 뜻이 있을 것이다 하고는 또 받아들이는 거지.
제일 여기 이제 이야기를 풀어가는데 요 오늘 요 중에서 제일 먼저 이야기를 풀어가려는 게 바로 요 이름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응? 진리. 어? 진리라는 이름은 성경에도 나오고 아주 중요한 이름이에요. 진리는. 그래서 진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제 나올 거야. 근데 유언이는 전 세계에 유언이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것은요, 유언이란 이름밖에 없어. 이런 단어가 없어. 진리는 성경에도 많이 있는데 유언이는 유일하게 유언이 혼자 이름이 갖고 있어. 어? 마찬가지 여기도 화목 엄마 이름도 전 세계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어? 또 하인, 외삼촌 하인도 한 사람밖에 없어요. 현석이나 교식이나 은혜, 지혜, 여명은요 이름이 많이 있어요. 그게 한 사람밖에 없는 이름이 있고 유일하게 그 사람 없으면 안 되는 하나밖에 없는 이름이 있고 너무 많이 있는 이름이 있어요. 어? 이름이 있다. 요런, 요런 이름을 그러면 유언이 같은 이름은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름, 이름을 지었을까? 아빠니까 짓는 거지. 아빠니까. 어? 현석 아빠가 유언이란 이름을 짓는 어? 유 하나가 있는 거지. 그럼 진리란 이름이 뭐냐? 지금 요 이름 안에 이름 안에 있는 이 참 엄청난 내용들을 오늘 아침에 남겨가지고, 음? 앞으로 진리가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할 적에 내가 이런 거 있어 하고 다른 사람한테 동영상 보여주면 돼. 진리는 이름의 뜻이 뭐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천지를 만들 때 천지를 만든 이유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천국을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천국을. 그래서 사람들이 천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우리 주인입니다 하고 내 주인입니다 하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인이라 불러라 하는 내용이 그게 진리야, 진리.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 하는 그 내용이 진리야. 응?
그리고 이 진리라는 것이 있는데, 진리라는 것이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해야지, 정말 무릎 꿇고 하나님이 그렇게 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열심히 따라가야 되는, 열심히 고개 숙이고 따라가야 되는 그 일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유언이야. 사람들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는 유언의 자세. 이거는 굴종, 순종, 굴종, 복종, 순종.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무릎 꿇고 하나님을 주인이라 해야 되는 자세. 모든 사람 반드시 나타내야 될 자세가 유언이야. 진리를 알아야 유언이 나오는 거예요. 응? 진리를 알아야 유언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대부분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천국인지도 모르고 그냥 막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지 마음대로 살아. 모든 사람들이 진리를, 진리의 길에서 모든 사람들이 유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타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 그 중에 지혜라는 것을, 지혜라는 모습을 가지고 이 모습대로 사는, 진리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구별, 차이. 지혜대로 사는 사람이 있다. 진리를 따라서 지혜를 나타내는 사람이 있고 지혜를 나타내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차이가. 요 지혜라는 것은 사람들의 차이. 아, 지혜를 나타내는 사람이 있구나. 지혜를 못 나타내는 사람이 있구나. 진리대로 사는데 따라가는 사람은 지혜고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은 다르게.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이름이 어떻게 되느냐? 그 이름이요, 영원히 안 쓰이는 거예요. 지혜대로 사는 사람은 이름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이름이 기록이 되어지면서 사람이 쓰는 이름이 하나님 앞에 영원히 쓰임 받는 사람들이 바로 지혜로 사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우리가 지혜롭다라고 하는 거지. 그런데 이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살아 살다 보면은 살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지혜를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들이 유언의 모습으로 나오는, 음? 이제는 그 지혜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유언을 모습으로 못 살던 사람들이 지혜의 모습으로 나아오기 시작하는 그런 때를 여명이라고 그래요. 여명. 여명은 지금 햇, 햇빛이 이렇게 쫙 쬐이는지 새로운 밝음이 주어지는 거예요. 밝음. 이제 아주 새로운 시대를 나타내는 거지. 아, 지금까지는 진리도 몰랐고 유언의 자세도 몰랐고 지혜롭게 사는 것도 몰랐는데, 아, 이제부터 사람들이 이제는 모이기 시작하구나. 하나님 앞에 어? 절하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유언의 자세를 가지고 하는구나. 이 유언은 순종, 아주, 아주 굴종, 복종, 순종 다음에 준종이 있어요. 준종. 예레미야서에 준종이라는 성경이 있어요. 그것보다 더 높은 자리. 이거는 유자는 아주 유순하고 은자는 은혜로운 은자. 그리고 너희 아버지가 지은 거야. 너희 아버지가. 현석이라는 아버지가 이 이름을 유일하게 지어놨는데 이 성경에 있는 언어 중에서 성경에도 없는 아주 중요한 언어라. 할아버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응? 근데 이제 요렇게 마지막에 나와서 요 이제 어떤 이름이 될지는 이제 이름이 나와야 어? 연결되어진 내용이거든. 그러면은 현석이란 이름은 뭐냐? 현석. 아버지인데, 우리 진리하고 유언이 아버지인데, 현석은 뜻이 뭐냐면 이거는 현명한 사람들에게 현명한 사람들에게 비석을 세워주듯이 표시라는 게 표시. 표시. 현명한 사람들에게 옛날 사람들이 비석을 이렇게 주는데 이거는 현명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비석이다 이런 뜻이라서 이게 뭐냐면 이정표야, 이정표. 사람들이 가는데 지혜를 가진 사람이나 유언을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진령에서 가는데 비석으로 있으면서 야, 너 바른 길 가. 그 길로 가면 안 돼. 이 길로 가. 어? 이렇게 방향을 하는 거야. 방향, 방향, 이정표, 이정표. 야, 글로 가면 안 돼. 바른 길로 가. 여기 서서 자기는 가만히 이렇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야. 지키고 있으면서 이 길로 가야 돼. 글로 가면 안 돼. 하고 방향을 정한 것이 현석이 현석, 이정표. 이것도 어찌 보면 시대적으로 진리나 유언이나 지혜나 여명을 가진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살다가 죽고 또 살다 죽고 이러는데 시대 시대마다 한 사람들이 이렇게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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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야, 그 어, 어디 가면은 비석이 있어. 그 비석에 따라서 어느 방향으로 가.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하나의 지표가 되는 지표. 응? 방향타. 이 현석이에요. 응? 그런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목은 엄마인데 별명이 아니에요. 함부로 부르는 이름이 아니에요. 어?
싫어하면은 안 불러야 돼. 별명, 별명처럼 부를 땐 야 그렇게 부르지 마 하는 거예요. 이름은 이건 아주 중요한 이름이. 이 하자 이거는 함부로 다른 사람이 쓸 수 있는 그런 단어가 아니에요. 하자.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명령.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명령은 요 진리대로 따라가지 못하는, 또 진리대로 따라갈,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인데 따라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진리대로 따라라. 이 진리대로 따라라. 하나님과 화목하라. 응? 진리대로 따라라. 똑같은 내용이. 이 내용이 하나님과 화목하라, 진리대로 따라라. 이 내용이 같은 내용이에요. 응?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래서 이거는 누가 쓰느냐? 예수님이 쓰시는 것도 아니고 성령님이 쓰시는 거예요. 명령이에요, 명령. 화목, 하나님의 하나하나 화목하라 하는 것은 성령님의 명령이에요. 응, 성령님. 응? 그 다음에 요 하인이가 있어요. 하인. 요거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데 이거는 예수님의 명령이래요. 예수님. 응? 예수님이 어떤 명령이냐면은 진리 안에 들어오기 전에, 즉 진리를 모르는 사람, 교회 밖이죠. 교회 밖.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인, 인정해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라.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인정해서 유언처럼 살아라. 지혜를 나타내는 사람은 살아라. 두 사람의 종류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는 내용이 하인이에요. 하인. 외삼촌 이름이 그런 뜻이에요. 응? 성령님의 명령은 화목이고 예수님의 명령은 하인이다. 달라요. 응? 희정은 외숙모예요. 이건 기쁨이에요, 기쁨. 응? 다른 말은 여기 저 특징은 기쁨이라. 뭐냐니까 요 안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짐이 아니라니까. 기뻐가지고 즐겁게, 즐겁게 하는 거예요. 즐겁게. 뭐 참 음, 짐이 된다, 어렵다, 뭐 잘 안 될 것 같다 이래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기쁘게 얼마나 할 수 있어, 내가 얼마나 할 수 있어 하는 것이 진리 안에 들어있으면서 유언의 자세를 가지고 지혜대로 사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언젠가는 저 사람들 돌아올 거야. 어렵지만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응? 이제 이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요 교자는 이렇게 이런 무리들이 진리대로 유언의 자세로 지혜대로 여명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이런 공간, 오늘 우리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있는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것이 교회라 하는 이런 위치가 있어요. 교회라고 불러. 어? 그 교회를 교회를 심는 거야. 자꾸 교회를 널리 퍼뜨린, 교회를 자꾸 보급하는 거야. 여기도 교회가 되라, 여기도 교회가 되라, 여기도 교회가 되는 거야. 이 교회를 심는다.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을 자꾸 만들어내고 자꾸 그것이 되도록 하는 이름이 교식이야. 앞에 여기가 가르칠 교자인데 이건 교회 교자라. 교회 교자. 요거는 심는다. 할아버지의 아버지께서 이름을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름을 특별하게 이름을 지어놨더라고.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걸 보고, 아, 내 이름은 교회 교자에 심을 식이구나. 교회를 심는구나. 그래서 열심히 교회 심는 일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 은혜예요. 은혜. 응? 이렇게 사람들이 하는 이 내용들이 사람의 힘으로는 못해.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하도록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지. 사람 힘으로는 아무도 못해. 어느 누구도 일을 못해. 이름은 가졌는데 내 이름은 이런 뜻이 있는데 할 수 없어. 근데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라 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뜻이 있어요. 각 가정마다 사람들에게 주어진 이름은 개인 개인이 이름 주지만 부모가, 특별히 아버지가 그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을 이름 속에다 담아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을 적에 빛이 있어라. 인간을 위해서 주어진 빛. 해가 있어라. 인간을 위해서 주어진 해. 그, 그런 속에 있는 걸 우리는 만물이라 하는 걸 갖고 내가 이런 이름 붙이고 저런 이름 붙였는데 그 이름의 뜻도 모르고 어? 하나님이 주신 것에 돌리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쓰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사부단지 주변의 사람들이요, 부모로부터 주어지는 복이 있는 이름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고 그냥 막 흐트러 써버린 거예요. 특별히 그 중에 남자들이 그렇게 많이 써버려요. 여자들은 주어진 이름을 간직은 해. 근데 그 이름의 뜻인지 모르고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그냥 간직은 하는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정에 있는 각 사람 각 사람 쓰고 있는 이름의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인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어진 거다. 그리고 그 축복을 천국이라는 이, 이 천국, 이 천국에서 그 복을 주어진 이름의 복만 가지고도 열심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내가 살아야지 하고 나아가면요, 그 이름이 영원히 사람들이 쓰는 이름인데 이게 영원히 이름이 기록되는데 그걸 생명책이라고 그래요. 생명책. 근데 만약에 생명책이 기록되지 못했다? 분명히 쓰던 이름인데 영원히 쓰지 못하는 장소, 지옥이요, 지옥. 지옥엔 이름이 필요 없어요. 이름 쓸 이유, 이유가 없어. 불러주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지옥에는. 지옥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아무개야 부르진 않아요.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에게 이 땅에 쓰는 이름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아무개야 네 일 있어, 아무개야 너 어디 가봐, 이렇게 해서 영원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게 이름이에요. 이름. 우리 가정에 쓰고 있는 이름부터 시작해서 영원히 생명책에 기록되어질 수 있는 이름. 그 이름 중에 여기 칠판에 적혀있는 이름은 이런 이름의 뜻을 알고 이름의 뜻 내용대로 살려고 어? 더욱더 노력하는 그런 축복 있는 발걸음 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